안녕하세요. 이쁜화분입니다. 많이 추워요. <laughs> 그쵸? 춥죠? 아, 벌써 12월, 오늘도 벌써 두 번째 날. 네, 어제 란다자리 1탄, 오늘은 두 번째입니다. 네, 어제 너무 감사드려요. 네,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달 동안 기다려주셨던 우리 고객님, 오늘 이제 10개 문자 보내드렸죠? 네, 오래 기다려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두루두루, 우리 두루두루 고객님들 다 추운 날씨에 이렇게 제가 또 인사드리는데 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시작할게요. 오늘은 이제 작은 란다 자리에서 이제 작은 아이들입니다. 어제 대품 다 보여드렸죠? 네, 대품 보여드렸고 오늘은 작은 아이들 아기자기 올망졸망, 네, 올망졸망해도 란다 자리는 다른 아이에 비해서 그렇게 작지 않은 아이들이죠. 이렇게 오늘 하나씩 하나씩 손 보여드립니다. 네, 첫 번째 아이예요. 첫 번째 아이들은 예쁘죠? 핑크색, 핑크색 이렇게 빨간색이 포인트가 들어갔으면서 이렇게 또 밑에는 파란색들 이렇게 돼 있는 아이예요. 위에가 소녀소녀스럽죠? 안에 살짝 속살 같은 느낌의 핑크색 이렇게 돼 있는 아이가 26,000원 아이예요. 이렇게 3개 올라왔습니다. 사이즈가 거의 11cm예요. 11.5, 11.5, 여기도 11.5cm입니다. 네, 여기 11.5죠. 여기는 10.5cm 나가고 여기도 11.5cm예요. 요런 아이는 개당 26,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네, 좁은 공간, 베란다 같은데 너무 괜찮죠? 이 아이 26,000원 3개 곱하기 78,000원. 네, 첫 번째 아이 핑크색 78,000원에 갈게요. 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다 같은 색상들, 그죠? 이렇게 색동 같은 느낌이 들죠? 색동. 이렇게 무지갯빛 같은 아이들입니다. 똑같이 여기 26,000원 하는 아이들 5아이 똑같으죠? 네, 이 아이들 이렇게 또 보여드리죠. 같은 아이라 한꺼번에 다 이렇게 세웠어요. 11.5 똑같게 11.5 다 똑같은 11.5입니다. 네, 높이 11이죠? 네, 11. 여기 11.5 살짝 커요. 여기도 10.5cm 조금 작고 여기도 11cm 됩니다. 요런 아이들 예쁘죠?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다 있어서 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예쁘고, 요 사이즈가 아마도 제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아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요 아이인데 사이즈가 작은 아이예요. 요 아이가 요렇게, 요건 하얀색이지만 요 아이를 제가 한참 됐죠? 여기 이렇게 춘맹, 일본 춘맹을 심어놨는데 요렇게 예쁘게 컸어요. 너무 예쁘죠? 파란 게 이렇게 여기 또 새싹 올라오네요. 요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정말 난다자리는 표시나죠? 고급스럽죠? 네, 이렇게 너무 예쁘고, 또 왼쪽도 하나 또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 보세요. 예쁘죠? 이따가 요 색상, 하얀 색상 나올 때 한번 앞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26,000원짜리 5개 하니까 130,000원. 요건 세트로 가져가세요. 5개 딱 맞으니까. 네, 두 번째 아이 130,000원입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아이예요. 세 번째 아이는 하얀 색상의 아이입니다. 위에 라인이 또 하얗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26,000원인데 이렇게 안에 뽀사시한 아이고, 또 여기는 모양이 좀 다르죠. 아, 여기도 20,000원짜리네요. 요건 20,000원 하는 아이. 요렇게 하나 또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얀 색상의 푸른, 네, 수풀 같은 느낌. 여기도 11.5예요. 또 여기도 11.5 나갑니다. 또 여기도 11.5cm. 이렇게 10. 여기는 8.5. 네, 여기도 10cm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세 개를 한 세트 했어요. 아, 요 사이즈가 아마 요렇게 되겠죠? 네, 요 아이 얼마냐? 72,000원. 네, 세 번째 아이 72,000원에 데려가세요. 네 번째 아이입니다. 네 번째 아이는 똑같이 빨간색으로만 되어 있어요. 빨간 거. 요렇게 예쁘죠? 안에 뽀사시한 속살 30,000원. 또 여기도 빨간. 네, 여기는 점이 하나 튀어졌네요. <laughs> 점이 하나 뒤에 있어서 다행이네요. 그래도 여기에 이제 다른 유약이 묻은 것 같아요. 네, 이 아이 두 아이입니다. 두 아이인데 사이즈 한번 볼게요. 네, 여기 11, 11.5. 또 여기도 11.5. 네, 여기 12. 여기도 11cm 나갑니다. 요렇게 된 아이예요. 빨간색. 요 두 아이는 30,000원, 30,000원입니다. 네 번째 아이, 그래서 60,000원. 예쁘죠? 예, 60,000원. 여기다가 뽀사시한 뽀얀 아이 있죠? 그런 거 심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네, 두 아이 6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아이는 위에가 노란 색상. 여기가 노란 색상이죠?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 밑에 빨간색에 하얀 우유빛깔 이렇게 돼 있으면서 이렇게 무지개 색상 같은 느낌. 아, 이 아이는 이제 26,000원. 조금 더 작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똑같이 30,000원 하는 아이. 30,000원에, 아, 빨간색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빨간색을 앞으로 놓을까요?
이렇게 할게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네, 12cm, 요것도 12, 여기도 12cm 나갑니다. 여기 11, 10.5, 네, 11cm. 3만원, 3만원, 26,000원. 네, 다섯 번째 아이 86,000원에 데려가세요. 네, 여섯 번째 아이예요. 여섯 번째 아이도 이렇게 똑같이 앞에 본 아이와 똑같이 노란 테두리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개당 3만원 하는 아이 3개, 3개 몽땅 올렸어요. 네, 12cm 살짝 넘죠? 여기도 12, 네, 12입니다. 여기 11cm, 11.5, 또 여기는 12cm예요. 요 가격대 3만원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아이는 9만원에 뭐 두 개 필요하시면 두 개 말씀하세요. 두 개 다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세팅을 하니까 남아있는 아이를 다 묶어 드린 거예요. 네, 9만원에 여섯 번째 아이입니다. 네, 일곱 번째 아이는 얼마일까요? 네, 이거는 36,000원, 36,000원, 72,000원입니다. 두 번째 72,000원 하는 아이, 이 아이는 또 어떤 아이가 똑같죠? 색상은 노란 색상의 크기가 조금 다릅니다. 두 개 이렇게 다 붙어 있죠? 네, 오늘 작은 아이들 많이 보여드려요. 12cm, 여기도 12, 높이 12, 이렇게 12예요. 36,000원, 36,000원. 이 두 아이 72,000원, 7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여덟 번째 아이입니다. 여덟 번째 아이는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빨간색 밑에 톤이죠. 하얀색에 이렇게 색상, 위에는 태는 하얀 태. 네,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 이렇게. 아, 이 아이들 예쁘죠? 네, 36,000원씩 두 개. 네, 72,000원 나가는 아이 12.5cm, 여기도 12.5 살짝 11. 이 아이도 11입니다. 이 아이가 좀 더 크죠? 11cm. 여기는 11 살짝 안 되고 얘는 딱 11이 넉넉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가격은 36,000원, 두 개 72,000원. 요런 아이 한번 심어보세요. 요 색상 새로 나온 것 같은데요. 그죠? 요 아이 없었던 색상입니다. 란다에서 오늘 컬러풀하죠? 네, 요 아이도 72,000원에 여덟 번째 아이입니다. 네, 이번 아이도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앞전 아이는 36,000원이었다면 이 아이는 30,000원 하는 아이들. 또 요 가격은 사장님이 마음에 안 드시면 조금 같은 사이즈라도 조금 싸고 마음에 들면 조금 가격이 정상가. 네, 이렇게 사장님 마음대로 붙여진다고 했어요. 네, 이 아이도 12cm죠. 네, 여기 11.5 조금 작고요. 여기 10.5에 10cm입니다. 요 두 아이는 3만원, 3만원. 네, 아홉 번째 아이는 3만원, 3만원, 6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10번째 아이예요. 10번째 아이는 정말 하얀 우유 같은 아이들이죠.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너무 이쁘죠? 깨끗해요. 그죠? 우유. 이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하얀데 이런 코사지가 이렇게 붙여져 있고 밑에는 이런 톤 아시죠? 제 거 자랑하려고 또 올라와 있죠? 이 아이입니다. 보세요. 요런 아이들이죠? 요런 아이에게 이렇게 저도 하나 심었어요. 너무 멋있죠? 요 아이 저 이름은 몰라요. <laughs> 이름은 모르는데 요 아이 심어놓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들 이렇게 색상 물들었을 때 하얀 색상은 뭐 어떤 아이를 다 심어도 예쁘잖아. 그죠? 그래서 하얀 색상일 때 아까 보셨던 아이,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제 자랑입니다. 너무 예뻐요. 그죠? 그래서 하얀 아이에 이렇게 예쁜 코사지 붙었을 때 파란 아이를 이렇게 심어도 예쁘고 또 저는 여기에 이렇게 빨간, 그죠? 물 들어가고 있는 아이예요. 너무 예뻐요. 정말 탐스럽죠? 이 아이를 여기다가 식재를 딱 했답니다. 하얀 아이. 멋있죠? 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 아이를 보여드리면서 제 아이를 잠깐 소환해 왔어요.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파란 색상 이렇게. 그래서 오늘 요런 아이를 보여드리면서 저렇게 예쁜 아이를 식재하셔도 괜찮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였어요. 아, 여기 참 옆으로 가라 그랬죠? 네, 이렇게. 아, 너무 너무 괜찮아서. 네, 여기 12cm예요. 높이 13.5. 네, 여기 12에 여기 15.5cm 나갑니다. 이 아이가 66,000원, 이 아이가 46,000원이에요. 그러면 얼마일까요? 11만 2천원인데 이 아이는 2,000원 우수리 떼고 11만원에 두 아이 이렇게 보내드려요. 이런 거 한번 심어보세요. 네, 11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11번, 12번. 네, 화이트, 화이트에 다 화이트예요. 요렇게. 그죠? 이쁘죠? 그래서 두 개, 두 개 가격은 똑같아요. 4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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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원입니다. 근데 이제 약간의 이제 이런데 웨이브가 들어간 데가 있죠. 이렇게 쏙 들어가고. 그래서 요 아이도 4만원, 또 요 이렇게 만든 아이도 4만원. 네, 엣지 있게 옆으로 살짝. 네, 여긴 또 누웠네. 그죠? 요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호리병처럼 이렇게 돼 있는 아이. 또 여기는 이렇게 가격이 다 똑같아. 4만원 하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빨간 아이들 한번 식재해 보시고 파란 아이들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하얀 화이트로만 세팅을 했습니다. 네, 여기도 10.5cm, 13 나오죠? 여기도 10.5예요. 10.5에 13입니다. 똑같이 4만원, 12번, 12번, 11.5cm.
네, 13.5. 여기도 11에 13cm예요. 여기 살짝 좀 더 크군요. 그래서 11번이 요 두 아이입니다. 요렇게. 또 12번은 또 요렇게 돼 있는 아이. 그래서 각각 11번 8만원, 12번 8만원, 4만원, 4만원씩 이렇게 비교해 보시라고 4개를 올렸어요. 네, 데려가세요. 네, 13번째예요. 13번째 이렇게 또 여기는 14번, 14번 이렇게 보시는데 위에 색상이 같아요. 그죠? 위에 색상이 4개가 같은데 여기 그림이 조금 색상이 다르죠. 여기랑 여기랑 조금씩 이렇게 번호표가 붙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좀 달라요. 그래서 위에는 주황색이 같은데 여기는 조금씩 다른 아이들 이렇게. 그래서 제가 비교로 같이 올려놨습니다. 여기는 또 노란 톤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위에 색상으로 맞췄어요. 네, 한번 사이즈 볼게요. 또 이 아이 12.5cm, 여기는 13이 나오네요. 전이 살짝 넓어서 13이 살짝 넘습니다. 여기 11.5, 여기 10.5. 네, 또 이 아이도 이렇게 12cm, 여기는 11이에요. 또 여기도 12, 12 나가면서 11. 이 아이들 오늘 란다자리 작은 아이들입니다. 오늘 란다자리 또 두 번째 시간이죠. 네, 그래서 이 아이도 3만원, 3만원, 이렇게 6만원. 요것도 14번도 3만원, 3만원, 이렇게 6만원 세트예요. 13번 6만원, 14번 6만원, 이렇게 두 세트 데려가세요. 네, 이제 15번, 16번 보여드릴게요. 15번, 요 하얀 아이가 15번, 여기 파란 아이가 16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하얀 아이 이렇게 돼 있죠? 수풀 같은 느낌이에요. 요 아이가 26,000원, 요 아이 이렇게 된 아이는 건 30,000원 해서 요 두 아이는 오늘 란다자리 작은 아이들이라 했죠? 두 개 56,000원이고요. 여긴 요렇게 된 아이들이에요. 색상 보이시죠? 요렇게 코사지 있죠? 네, 요런 아이. 요 아이가 36,000원, 36,000원 요렇게 두 개. 세트로 쫙 해놓으면, 란다만 세트 딱 해놓으면 정말 네, 멋있어요. 네, 12cm, 여긴 12.5, 12.5가 넉넉합니다. 여기 11 넘죠? 여기도 11.5 나갑니다. 또 우리 하얀색 11.5cm에 높이 10.5, 또 이 아이도 12, 12에 10.5cm 나갑니다. 요렇게 돼 있는 아이들 15번 56,000원 요렇게 두 개, 16번 72,000원입니다. 요런 색깔 비교하시고 이렇게 데려가세요.
네, 이번 아이는 이제 색상이 또 요렇게 생긴 아이의 색상들만 조금씩 다 달라요. 그죠? 요렇게 모양은 같은데 요 나와 있는 색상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이 아이는 요렇게 흰 계통, 위에가 흰색에 요렇게 되어 있나요? 아이고, 왜 이렇게 많이 많이 붙어 있을까요? 요렇게 볼게요. 네, 요렇게 한번 올려볼까요? 네, 요런 색상이에요. 은은한 색상. 그죠? 이 아이가 3만원, 두 개 6만원. 17번째 아이죠. 네, 12cm, 여기도 11이에요. 여기도 12면서 11. 요 두 아이 3만원, 3만원, 두 개 6만원. 이 아이 이렇게 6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18번째 아이예요. 4개가 쫙 왔습니다. 이 아이가 좀 작아 보이죠? 네, 이 아이는 26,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3개는 3만원입니다. 이 아이 색상들 다 똑같은 아이예요. 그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앞에 17번째 아이하고도 색상은 같아요. 하얀 색상 한번 사이즈 볼게요. 12cm. 이 아이가 11.5, 좀 작다 그랬죠? 11에 10.5, 또 여기도 12, 네, 12cm예요. 높이는 11, 11입니다. 근데 이 아이가 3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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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만원, 26,000원, 11만 6천원이에요. 네 아이. 근데 왜 네 아이를 다 올렸느냐? 여기 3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코사지가 없어요. 작업하시다 빼먹었나? 그죠? 그래서 똑같은 가격은 3만원인데 이 아이를 여기다 올려드리려고 3만원을 덤으로 드린 거예요. 코사지 하나 못 달고 나와갖고. <laughs> 그죠? 요 12cm, 그 다음에 10.5cm예요. 네, 이 아이를 이렇게 하나 올려드립니다. 11만 6천원에 3만원 하는 아이를 덤으로 올려드렸어요. 요거 한 세트밖에 없어요. 이 아이를 못 달고 나와서. 그래서 이 아이를 18번째 하나를 덤으로 올려서 11만 6천원에 데려가세요. 네, 19번째 아이입니다. 19번째 아이는 또 짝꿍을 없어요. 짝꿍이 없어서 이 아이 하나와 이 아이 하나가 만났습니다. 요렇게 해놓으니까 예쁘죠? 그래서 이 아이가 3만원, 이 아이가 36,000원 두 개인데 짝이 없는 관계로 이 아이는 두 개 6만원에 드릴게요. 그죠? 좀 안 맞아서. 네, 이렇게 해서 12cm, 예, 끝에서 끝은 14.5cm 나옵니다. 우리 내경 볼까요? 이렇게 된 아이는 내경도 13이 나오죠. 높이 11에 10.5cm입니다. 이 아이 두 개 짝꿍 없는 관계상 19번째 아이는 66,000원인데 6만원에 보내드려요. 네, 20번째입니다. 20번째는 4만원, 4만원, 8만원 세트죠. 네, 이 아이들 또 이렇게 생겼어요.
네, 색상 안에 이렇게 큼지막하죠? 주먹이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큼지막한 아이입니다. 물구멍 보세요. 여기 15.5, 15.5고 이렇게 내경잼은 13.5cm, 11이 나와요. 또 이 아이는 조금 작아 보이죠? 네, 14.5, 15가 살짝 안 됩니다. 여기도 13.5예요. 그러면 13.5, 여기 14, 0.5 정도 작군요. 네, 13.5. 이렇게 해서 11.5cm 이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해서 이 아이는 8만원, 8만원에 네, 보내드리는데 이 아이는 몇 세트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20번째 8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이제 또 모양이 조금 다르죠. 모양이 이제 요번에 이렇게 나온 아이들이 다 이제 새로 나온 모델이에요. 새로 나온 디자인들이라서 이렇게 좀 다르답니다. 밑에 보시면 그죠? 이렇게 딱 위에가 넓게 돼 있어요. 심으시면 참 예쁘겠죠. 세트로 창 심어 보세요. 창도 예쁘고 뭐 요런 아이 딱 파란 아이 딱 심어 놓으면은 정말 정말 예쁠 것 같아요. 한번 넣어볼까요? 네, 요렇게요. 예쁘죠? 예쁘다. 네, 이렇게. <laughs> 네, 이 아이를 이렇게 한번 심어보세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치요? 네, 여기도 14.5cm, 여기도 14.5cm, 여기는 15cm예요. 여기는 14.5고, 이 아이는 15cm, 높이 11.5에서 12 사이입니다. 네, 그렇죠? 11.5는 살짝 넘어요. 이 아이는 36,000원씩 두 개, 72,000원. 21번째 72,000원에 데려가세요. 네, 22번째 아이입니다. 22번째 아이는 이제 새로 나온 디자인에서 이렇게 밑에가 안정감 있게 다리가 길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 두 아이가 똑같으죠? 이렇게 좀 높이가 있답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 이렇게 뒤에 놓으면은 예쁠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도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 네, 16cm. 여기도 16, 이 아이가 차라리 16. 또 여기도 16. 네, 똑같아요. 똑같은데 높이는 12.5cm고 이 아이가 13.5cm. 조금 더 나가요. 더 높죠? 2cm가. 그래서 이 아이는 얼마냐면, 네, 작은 아이가 46,000원, 이 아이가 50,000원. 이렇게 두 아이 96,000원입니다. 두 아이 96,000원인데 요 키가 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가감히 6,000원을 할인해 드릴게요. 딱 두 점밖에 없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는 딱 두 점이라 이 아이는 96,000원에서 6,000원 할인된 가격 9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번 아이, 네, 이제 23번, 24번이에요. 제가 오늘 같이 또 올려봤어요. 비교해 보시라고. 이 아이가 23번, 이 아이가 24번인데 어떤 차이가 있냐. 네, 볼게요. 요런 차이입니다. 다리가 다르죠? 색상이 다르죠? 그죠? 네, 이 아이는 요렇게 요런 갈색 톤으로 돼 있어서 요렇게 투톤이 나와 있고요. 여기 두 아이입니다. 요렇게 두 개. 또 요 아이는 몽땅 몽땅 같은 톤이죠. 요런 색상 요렇게 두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근데 가격은 똑같아요. 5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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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원. 23번 요 색상 갈색, 24번이 요런 색상 멋지죠? 네, 여기 얼마 나올까요? 한번 볼게요. 여기 15cm입니다. 15, 15 곱하기 14.5, 여기도 14 곱하기 15예요. 여기는 또 이렇게 생긴 아이는 여기도 14가 살짝 안 됩니다. 높이는 15, 또 이 아이도 14, 또 이렇게 보면 15cm. 네, 요런 아이들이에요. 살짝씩 오차는 있습니다. 그래서 23번 10만원, 24번 10만원 이렇게 두 세트 올렸습니다. 10만원씩 두 개 데려가세요. 24번, 23번, 24번 각각 10만원씩입니다. 네, 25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은 25번째까지 있어요. 네, 그러면 마지막 아이들이겠죠. 네, 이렇게 보면 노란색이에요. 노란 톤. 이 아이가 크기에 비해서 가격이 착하게 나왔대요. 사장님이 주시면서 요거는 서비스 차원이라 그러시더라고요. 여기 그러니까 가격이 크기에 비해서 3만원씩 착한 가격으로 요거는 돼 있다고 새로 나온 모델이에요. 네, 여기 15cm, 15 곱하기 11.5cm입니다. 여기도 15.5, 15.5에 12cm. 조금 더 크죠? 네, 이 아이를 이렇게 해서 3만원씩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25번, 25번 요렇게. <laughs> 그래서 이 아이들 3만원, 3만원. 네, 25번째 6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어제는 또 인사 멘트도 없었죠. <laughs> 맨날 허덕거리다가. 네, 오늘은 여기 25번째까지 노란 아이들을 오늘 마감합니다. 오늘 란다자리 이틀째였어요. 네, 오늘도 하나씩 살펴보시고요. 예쁜 아이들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추워요. 이제 내일부터 좀 풀린다 그러죠? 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깜깜해졌네요. <laughs> 네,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요. 편안한 밤 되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